욕을 먹기도 하나요? 뭐 에스엔에스나 그래서?
근데 가끔, 가끔 진짜 말도 안 되는 욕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뭐 성적인 발언을 한다든지, 뭐, 음.
댓글로요? 어.
한 번은 뭐 제가 가디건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올린 사진이 있었는데 술집 창녀들이 저런 식으로 많이 하고 다니던데 너 어디 술집 출신 아니냐 이런 식으로 댓글이 달린 적도 있었고, 어, 에스엔에스 댓글.
음. 음, 그거는 에스엔에스 댓글이에요? 아니면은? 음.
그냥 말도 안 되는 이유 없이 그냥 악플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저도 유튜브 하면서 느끼거든요. 그냥 이유 없이 욕, 예.
그쵸. 이유 없이 자기 화풀이식으로 많이 달더라고요.
음. 대처는 그냥, 예.
그냥 삭제 차단하는 식.
음, 심리적으로 신경 안 써야지 하면서도 되게 꽂히잖아요, 이게.
네. 음. 그 많은 댓글 중에서도 악플은 제일 먼저 보여요, 이상하게.
맞아요. 아, 맞아.
예전에는 그게 꿈에까지 나오고 한 삼 일을 계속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바로 그냥 삭제 차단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신경 쓸 게 안 그래도 많은데 그런 것까지는 다 신경 못 쓰니까 어느 정도 해탈한 것 같아요.
이제 좀 어느 정도 해탈했네요. 음. 그럼 이제 일을 하실 때 곤란했거나 황당했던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곤란했거나 황당했던 건 아무래도 제가 동대문 거래처에 옷들도 많이 두고 하는 편이니까 열심히 촬영해서 코디 스타일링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했는데 물건이 끝났다거나, 초기 쇼핑몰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어려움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주문이 들어왔는데 물건이 끝나서 저희는 스무 장 이상부터 주문 가능해요, 뭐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한다든지 도매 거래처에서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경우가 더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게 가장 곤란했었던 것 같고, 제작을 했는데 저희 디자인을 맡겼는데 그 디자인 가지고 어, 생산할 수 없다고 해놓고 자기들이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었고, 말도 안 되는 단가를 불러가지고 사기를 당한 적도 있었고, 그런 게 가장 곤란했던 것 같아요.
네. 워낙 단기간에 잘 되셨으니까 그런 적이 없을 수도 있지만 괜히 시작했다라던가 그만둘까 했던 그런 순간이 있었나요?
네. 어, 있었어요. 사업 제가 갑자기 커졌어요. 저도 베이스가 없고 뿌리가 잡혀 있지가 않고 지금의 들어오는 주문량을 채우기 위해서 갖춰진 팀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삐걱거리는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씨에스적인 게 안 돼도 제가 욕먹고, 제품이 빨리 안 나와도 다 제가 욕먹어요. 왜냐면 제가 대표이자 모델이자 얼굴이잖아요.
네. 그쵸.
근데 책임자가 곧 저고 대표기는 하지만 각자 맡은 일이 있고, 저는 이제 아예 씨에스적인 거나 이런 부분은 잘은 몰라요. 한 번은 다 저한테 모든 짐이 다 저한테 주어졌을 때 아, 괜히 시작했나?
음.
막 너무 스트레스인데 결국엔 그것도 제 책임이 맞기 때문에 그래도, 그래도 이겨내야죠, 그런 건.
음. 음. 음.
예전에는 더 쇼핑몰을 창업하시는 분들이 붐이 일었었던 시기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요즘에도 많더라고요. 그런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께 해주실 조언이 있다면.
음, 음. 어, 쇼핑몰 오픈할 때 너무 이것저것 다 갖춰줘야지 오픈을 한다는 생각을 하면은 늦어져요.
음, 음,
처음에 제가 그랬었거든요. 다른 쇼핑몰처럼 가짓수가 많아야 되고 뭐 제작 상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홍보가 들어가야 되고 이런 걸 다 생각하려다 보니까 늦어지고 아무래도 돈도 많이 들어가게 되고.
네.
근데 처음 오픈한 쇼핑몰은 당연히 고객들이 신뢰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
네.
저는 당연히 블로그 마켓을 그 전에 한 일 년 정도 한 상태였고 블로그라는 거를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한 삼 년 정도 그냥 일상을 주고받았던 사이이기 때문에 저에 대한 신뢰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케이스지, 아예 아무것도 없이 처음 시작하려고 하면은 고객들이 원초적인 걱정부터 해요.
음,
내가 여기 몰에서 결제를 했을 때 상품이 나한테 과연 올까?
음, 아, 네.
라는 걱정부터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미지를 제대로 잡으려면은 쇼핑몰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어설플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는.
음,
그래서 제품 한 가지라도 제대로 되게 유행하는 옷들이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그 유행 속에서도 우리 쇼핑몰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이라던가 스타일링, 이 제품의 유니크한 디자인이라든지 나만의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제 이제 유튜브 채널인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 시청자분들께 어, 좀 자극적인 얘기가 없어가지고 많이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 자리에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더 열심히 해가지고 매출 더 뛰어가지고 다시 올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